희망찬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전문 건설인을 비롯해 모든 도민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희망하는 모든 일이 성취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제주 경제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관광객 감소로 관광 서비스업이 크게 제약되고 건설업 역시 부진을 이어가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실제 시공을 담당하는 우리 전문건설업으로서 건설 경기 불황은 곧 지역 고용률과 운수업 및 제조업 등 관계 사업이 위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민간 및 건축 경기 불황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나 정부의 내수 활성화 정책에 따라 생활형 에스오씨 사업 확대, 구도심 재생 뉴딜 사업, 지역 균형 발전 사업 등 건설 경기 회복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제주 제이 공항과 신항만 개발 사업들 역시 제주 미래를 위한 새로운 추진 동력이 될 사업입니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균형 있고 지속 가능한 생활기반 도시구축 등 제주도민이 행복한 공존과 청정의 균형도시 완성을 위한 사업으로 조속한 시행이 되도록 도민 공감대 형성을 위해 관계 기관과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건설업 개편에 따른 새로운 도전에 정부의 건설 정책과 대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며 전문 건설업과 회원사의 발전을 위한 정책을 발굴하고 개신창의라는 말이 있듯이 새로운 길을 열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영 악화로 어려운 건설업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확대 정책을 적극 건의하겠으며 도건설진흥청과 지속적인 협업을 통하여 투명하고 건전한 건설문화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지역경제의 중추적 역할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에 앞장서며 교육발전기금 출연, 사랑의 집 고치기, 도내 사회복지기관을 통한 다양한 나눔 활동 등을 지속 전개하여 더불어 사는 따뜻한 사회 조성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